할렐루야. 날마다 새벽 만나로 여러분을 찾아가는 만나교회 김태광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이 세상을 보다 아름답게 만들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서 오십오 장 사 절로부터 오 절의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그를 만민에게 증인으로 세웠고 만민의 인도자와 명령자로 삼았나니, 보라, 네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네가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네게로 달려올 것은 여호와 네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음이니라. 이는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구약 성경의 인물 가운데 다윗만큼 숱한 고생과 인생의 롤러코스터를 탄 인물은 없을 것입니다. 다윗은 어린 시절 형들로부터 배척을 받았고 무슨 일 때문인지 아버지에게도 인정받지 못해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에 걸맞는 대접을 받지 못했습니다. 나중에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놀라운 칭송을 들었을 때도 다윗은 사울, 사울 왕의 사위가 되었지만 승승장구하는 것 같았지만 악령에 빠진 장인 사울 왕 때문에 그는 여러 번 죽을 위기에 빠졌습니다. 결국 원수의 나라인 블레셋으로 도망하기도 하였고 가드라고 하는 지역에서 숨어서 살아야만 했던 인생이었습니다. 나중에 사울 왕이 죽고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지만 오히려 이 문제로 국론이 분열되었고 호시탐탐 다윗의 목숨을 노리는 자들이 나타났습니다. 심지어 그의 아들 압살롬에 의해 잠시 잠깐 폐위될 뻔한 위기도 겪었습니다. 또 압살롬에 의해 아들들이 잔혹하게 죽임을 당하고 그의 아내들과 시녀들이 겁탈을 당하는 듯 말로 다 할 수 없는 수모를 겪게 됩니다. 오죽하면 다윗이 자신의 머리를 가리고 맨발로 울며 도망가야 했을까요? 그것이 다윗이 노년에 겪어야 했던 고난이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다윗에게 주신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비록 다윗의 인생은 찬란하기도 하였고 때론 절망적이기도 하였지만 다윗은 그 어느 때에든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만큼은 잊지 않았습니다. 항상 하나님을 향해 예배를 드렸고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잊지 않았던 것이죠. 비록 사방의 적으로 둘러싸여 평범한 삶이 아니었지만 다윗은 그의 생애 전체를 돌아보면 언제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래서인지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이런 명령을 하셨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인데 우리 함께 보기 원합니다. 보라, 내가 그를 만민에게 증인으로 세웠고 만민의 인도자와 명령자로 삼았나니 보라, 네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네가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네게로 다가올 것은 여호와 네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음이니라. 이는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느니라. 아멘 하고 말씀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영화롭게 해 주었음을 성경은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비록 다윗의 인생은 고난이 많았다 할지라도 결국에는 영화로운 인생이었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서 사는 날 동안 영화로운 인생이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열심히 살고 또 최선을 다합니다. 하지만 우리 인생의 영화는 떨어지는 꽃잎처럼 언젠가는 시들고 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우리를 반드시 영원한 영화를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것을 다윗에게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땅에서 아무리 많은 영화를 누린다 하더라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약속이 없다면 그의 인생의 마지막은 정말 참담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서 모든 부귀 영화를 내려놓고 떠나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손을 놓고 손을 펼쳐야 다른 것을 잡을 수 있듯이 우리의 인생은 반드시 모든 것을 놓고 떠나야 할 때가 찾아옵니다. 바로 그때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영혼의 때라고 부릅니다. 그날을 위해, 그때를 위해 우리는 분명하고 명확하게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는 다윗에게 주신 영원한 약속을 받았노라고, 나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총이 있다고 말입니다. 이런 확신이 없는 삶은 노년의 인생이 아무리 화려하다 할지라도 만족할 수 없고 기쁨이 오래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아무리 가진 것이 없고 연약한 존재라 할지라도 구원의 확신을 가진 인생은 날이 갈수록 기쁨이 넘치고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에 기쁨으로 기대하고 기다릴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 이런 분들을 우리는 소위 득도한 분이라고도 말합니다. 과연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것을 꼭 득도해야만 가능한 것일까요? 우리가 믿기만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분명하기만 하다면 영원한 나라, 하나님이 불러주시는 그 나라에 저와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받아주실 것입니다. 그 확신을 갖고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저와 여러분들은 이 땅에서 어떤 시련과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기쁨으로 그날을 기대하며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는 삶을 멈추지 않고 날마다 하루하루 살아가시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우리를 영화롭게 할 뿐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를 영화롭게 하실 것을 기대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이 하루도 기쁨으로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소망합니다. 샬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을 통하여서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을 통하여서 우리가 이 땅에서 구원을 얻게 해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셨던 그 영화롭게 하신다는 약속처럼 우리에게도 동일한 약속을 허락하여 주셨고 그 약속을 통하여서 이 땅에서의 만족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 나라에서도 영화롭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그 믿음의 확신을 갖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말씀을 사모하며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기쁨으로 그 나라를 사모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두가 영혼의 때를 사모하고 준비하는 모든 성도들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위로하시고 힘주실 줄 믿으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